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친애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배곧 본당에 새 성전을 짓기 위하여 그 시작을 알리는 기공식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배곧 본당 모든 교우들의 희생과 참여로 마련한 새 성전이 아름답게 세워지고 안전하게 지어질 수 있도록 모두 한마음으로 이 예식에 임하도록 합시다.
이제 주님께서 새 성당 대지를 축복하기 위한 기도를 바치십니다.
기도합시다.
하느님, 하느님의 거룩함이 온 세상에 넘치고 어디서나 하느님 이름을 받들게 하시니 하느님께 성당을 지어 바치려고 이 대지를 마련하고 노력으로 봉사한 자녀들에게 강복하시어 오늘 기쁜 마음으로 이 예식에 함께한 이들이 머지않아 하느님의 성전에서 거룩한 신비를 거행하고 마침내 천국에서 끝없이 하느님을 찬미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교님께서 새 성당 대지를 축복하시는 동안 성가 이백삼십팔 번 자모신 마리아를 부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당신께 성당을 지어 바치도록 우리를 이곳으로 불러주셨으니 성자 그리스도를 초석으로 삼아 우리 자신을 하느님의 살아있는 성전으로 지어주시도록 열심히 간청합시다.
흩어진 자녀들이 제이의 분열을 극복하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 교회에 강복하시고 지켜주소서. 이 공사에 물심양면으로 협력하는 모든 이가 주님 교회의 튼튼한 반석 위에 언제나 굳건히 서 있게 하소서. 주님, 교회에 강복하시고 지켜주소서. 온갖 어려움으로 하느님께 성당을 지어 봉헌할 수 없는 형제들이 자신의 신앙을 드러내고 하느님을 찬미하기 위하여 자신을 살아있는 성전으로 세우게 하소서.
주님,
여기 모인 모든 이가 주님의 은총으로 새로워져 이 성당에서 거룩한 신비를 거행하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하소서. 주님, 교회에 강복하시고 지켜주소서.
거룩하신 아버지이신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세례로 주님의 성전이 된 신자들이 이 성당을 짓도록 허락하셨으니 새 성당을 짓기 위하여 기쁜 마음으로 여기 모인 주님의 자녀들을 자비로이 굽어보시어 저희가 주님의 영광스러운 성전이 되고 주님의 은총으로 새로워져 마침내 천상 도성에 들어가도록 이끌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지금부터 지침에 따라 기공식이 진행됩니다. 먼저 본당 소개 및 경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보고자 권호영 프란치스코 건축위원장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본당 건축위원장 권호영 프란치스코입니다. 부족한 제가 주교님과 신부님, 많은 내외빈과 교우님 앞에서 보고를 하게 되어 감개무량합니다.
저희 배곧본당은 공경하올 이용훈 마티아 주교, 교구장 주교님께서 천구백십칠 년 유월 십삼일에 설립하시었고 현 주임 신부님이신 김정환 비오 신부님께서 부임하셨습니다. 배곧이라는 말은 배움터라는 순 우리말로서 이곳은 서울대학교 시흥 캠퍼스 및 자녀를 양육하기 좋은 곳으로 조성되어 젊은 부부의 어린, 젊은 부부와 어린이들이 참 많습니다. 또한 이곳은 삼 대 국가산업단지가 인근하여 관련 계통의 종사자들이 많습니다. 아쉽게도 여러 특성상 이곳은 교구 내 평균 복음화 비율인 인구 대비 십 퍼센트보다도 현저하게 낮은 삼 퍼센트대의 복음화율을 보임으로써 천주교의 좋은 이미지와 선교에 대한 큰 관심이 필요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게다가 교회의 미래인 어린이들이 많은 성당임에도 불구하고 위험하고 부족한 컨테이너 부요리실들과 삼천육백 명으로 성장한 신자수를 감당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임시성전으로 밖에서 성당, 성당 미사를 보는 가운데 조속한 새 성전 마련은 필연적이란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십구 년 팔월 본당 건축위원회가 설립되었고 동년 십이월 성전 건축계획 발표 및 전신자 공청회를 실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발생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조속한 성전 건립 추진에 차질이 생겼으나 포기를 모르는 주임 신부님의 강력한 리더십으로 전신자들에게 호소하였습니다. 그 결과 작년 사순시기 동안 진행하였던 제일 차 미리내 운동이 성공을 거두면서 교구 건축 요건을 충족하여 작년 사월 이십삼일 교구 건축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후 설계 공모를 통해 전통과 현대의 조화, 지역사회와 소통하는 교회의 이미지를 구현하도록 요구하였으며 그 결과 무대 전면에 저 조금 더, 조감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정주건축연구소가 응모한 작품을 작년 유월 십육일 최종 당선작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이후 작년 구월 십오일 교구의 설계 심의를 통해 일부 수정 조건부 통과를 득하며 교구 규정에 맞는 성전이 되도록 설계 보완하였습니다. 작년 시월 십칠일 제사 회 본당의 날에 임시성전 벽면에 대형 성전 조감도를 출시하고 신자들을 위한 설계자의 설명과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올해 초 본설계가 완료되어 이월 이십일일 시흥시로부터 건축 허가를 받았고 삼월 칠일 시공사 선정 공모를 실시하였습니다. 총 팔 개사가 응모하여 오월에 수목피엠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하였으나 계약에 이르지 못하고 포기 공문을 접수받아 재공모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유월에 시공사 재공모 과정에서 라마 종합건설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하였으며 최종 팔월 이일에 공사 계약을 체결하고 오늘 기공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라마 종합건설은 천주교 성당만 이십 군데 이상 건축한 경륜과 기술을 보유한 훌륭한 업체라고 들었습니다. 부디 <clears throat> 안전사고 없이 완공되어 하느님 보시기에 좋은 성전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새 성당